안녕하세요, 렌톡TV입니다. 얼마 전 영상 주제로 제네시스 GV80 재고 물량에 대해 언급했었는데 물량의 소진율이 아직도 굉장히 더딘 수준입니다. 과거 캐피탈에서 신청해놓았던 차량들은 계속 쌓여가고 있는데 판매가 되질 않고 있어 정말 많은 업체들이 초특가 할인 행사를 진행 중인 상황이에요. 오늘 렌톡TV에서는 아빠들의 로망 제네시스 GV80 초특가 상품을 준비했으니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네시스 GV80 재고 수준은 한 달 전과 비교했을 때 더욱더 늘어난 상황입니다. 이제 까다로운 등급 옵션 색상도 쉽게 구할 수 있고 가격 또한 많이 내려간 상황이라 적극 추천드리고 있어요. 영상 속 리스트는 간단하게 살펴본 제네시스 GV80 물량 중 극히 일부이고 장기렌트, 할부, 리스 모든 구매 경로로 이용 가능한 다양한 재고 차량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제네시스 GV80은 연말 디자인 변경을 예고하고 있으며 그렇기 때문에 기존 물량은 계속 쌓여가는 듯 보여집니다. 하지만 현행 모델의 완성도도 굉장히 높은 편이고 앞으로 출시될 디자인 변경 예상도를 살펴보면 지금과 큰 차이점은 없기 때문에 디자인 변경 후 차량가가 인상되기 전 저렴하게 제네시스 GV80 이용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희 렌톡TV에서는 개별 상담을 통해서 장기렌트, 리스, 할부 어떤 구매 경로든 현 상황에 맞는 최대 할인 및 최저금리 적용을 통해서 가장 유리한 조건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제네시스 GV80 얼마나 저렴한지 견적 보겠습니다. 안내드린 예시 견적은 제네시스 GV80 깡통 기준 36개월부터 60개월 초기 비용 없이 본 장기렌트 견적이며 장기렌트로 60개월 진행 시 월 비용이 100만원을 넘지 않습니다. 장기렌트는 자동차세 보험료 및 취등록세 발생이 없기 때문에 목돈 없이 차량 이용이 가능한 상품이며 이외에도 할부리스 견적은 개별 상담을 통해 안내 가능하시니 내게 맞는 정확한 견적은 상담 요청을 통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장기렌트, 리스 관련 상담 문의는 영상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금융사 비교 견적과 1대1 맞춤 견적을 카카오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더 좋은 자동차 소식과 프로모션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렌톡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